이번 순서는 육이오 전쟁 당시 수많은 사선을 넘나들며 매일 죽음에 대한 공포를 이겨내고 맨손으로 폭탄을 투하했던 조종사의 표상, 공군 최초로 백 회 출격 기록을 세운 김두만 장군께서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지키고자 했던 다짐을 담은 편지를 낭독하시겠습니다. 김두만 장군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이거 스위치가 어떻게 됩니까? 여기
지금 김두만 장군님 맞은편에서는 육이오 전쟁 중 산화하신 육군 고 황석하 님의 인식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대한육군 군번 공삼구칠구팔삼 황석하님은 이천십칠 년 광양 백운산에서 유해는 발굴되지 못하고 인식표로 먼저 우리 곁으로 돌아오셨습니다.
나의 조국 대한민국에 붙이는 편지. 언제 불러도 목이 메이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요. 지금 여기 마치 소나무처럼 백사를 향해 가는 늙은 조종사가 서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도 어김없이 유월 이십오일 이날이 찾아왔습니다. 벌써 이런 한 번째 만남이지만 저는 아직도 이날만 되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 그리고 귓가에는 우르렁거리는 비행기의 엔진 소리가 들려옵니다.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던 그 순간 저는 대한민국 공군의 조종사였습니다. 그때 우리 공군은 연락기 열두 대와 훈련기 열 대가 전부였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무조건 비행기에 올랐고 전장을 향해 출격했습니다. 그리고 폭탄을 직접 손으로 던지며 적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.
그렇게 전투를 시작하여 저는 대한민국 공군 최초로 백 회 출격을 한 조종사가 되었습니다. 그 사이 저의 비행기는 몇 번이나 총, 총탄을 맞고 저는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겼습니다. 그러다가 함께 출격했던 전우를 잃기도 했습니다. 나의 전우는 검은 연기를 내품으며 저 아래로 추락하더니 끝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고향의 가족들에게 전, 전할 군번 줄 하나도 남기지 못했습니다. 그날 저의 비행기는 하염없이 그 하늘을 뱅글뱅글 맴돌았습니다. 마치 새끼를 잃은 어미새처럼 저는 전우가 사라진 그 하늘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렇게 동족상잔의 비극은 저물어 갔습니다. 땅 위엔 수많은 슬픔이 서려 있었지만 하늘은 늘 파랗고 아름답기만 했습니다. 때론 그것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슬프고 힘들어도 고개를 들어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힘을 얻으라는 뜻이었습니다. 그 뜻을 이어받아 우리는 손을 맞잡고 전쟁의 상처를 지어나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눈부신 발전을 이뤄냈습니다. 피난민으로 가득 찬, 찼던 이 부산은 어느새 국제적인 도시로 발돋움했습니다. 최초로 미군 부대가 착륙했던 수영 비행장은 이렇게 자랑스러운 <clears throat> 이렇게 자랑스러운 문화공간으로 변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참전 용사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. 사랑하는 나의 조국이여, 이제 저는 아무것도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. 오직 단 한 가지, 당신을 위해 목숨을 바친 용사들을 기억해 주십시오. 그리고 또 한 가지, 그 어떤 전투기보다도 더 높이 찬란한 미래를 향해 비상하소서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공군 조종사 김두만.
마지막 한 분의 육이오 참전용사를 찾는 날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우리의 다짐을 함께 해봅니다.